안녕하세요, 소율이에요. 오늘은 제가 없는 걸로 꾸미고 한번 게임 해보긴 아니고 없는 걸로 꾸미고 뭐가 제일 이쁜지 투표해주세요. 1, 2, 3번 중에요. 제가 1번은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1번은요 학생도 악마하고 이거 아니고 이거에 이게 첫 번째예요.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디입니다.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중에서 뭐가 제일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